남자친구의 욕도 못하겠어서 이렇게 익명으로 얘기를 한번 꺼내볼까 합니다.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조금 서툴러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 남자친구였던 그 사람과 저는 동갑이었고 한창 청춘인 나이 스물에 만났습니다. 우리는 같은 대학교 같은 과에 재학 중이었거든요. 저와 그 사람은 둘 다 법학과에 재학 중이었고 대학교 일 학년 시절 누구나 다 가는 엠티와 같은 단합대회에 갔어요. 여러 단합대회 때마다 운명처럼 그 사람과 저는 항상 짝꿍이 되었죠. 어렸던 저희에게는 그런 여러 차례의 우연스러운 만남이 운명처럼 다가왔고 그 사람의 적극적인 대시로 우린 그렇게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스무 살에 만나 장장 십 년을 연애했어요. 제일 예뻤던 제 청춘을 그 사람과 보냈었죠. 오래 만나기도 했고 정도 많이 들었기에 헤어지지도 못했어요. 그저 내가 미래에 함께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주위에서도 저희 커플을 굉장히 부러워했어요. 십 년씩이나 만나기는 솔직히 드문 경우는 아니었으니까요. 당연히 저도 그 사람의 집에 찾아뵙기도 했고 각종 집안의 행사들도 챙겼어요. 그 사람의 부모님도 제게 며느리 또는 아가라고 부르며 반겨주셨어요. 그렇게 서로의 집을 오가며 참 예쁘게도 연애를 알콩달콩하게 했습니다. 그러다 그 사람이 느지막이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되었고 저는 어차피 그 사람의 얼굴도 자주 못 보니 그냥 공부나 하자 싶어서 사법고시 준비를 정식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이 군생활을 하는 이 년 내내 잠깐 나누는 통화와 가끔 나오는 휴가를 제외하고는 모든 시간을 공부에 쏟아냈어요. 고시 공부라는 것이 생각보다 참 쉽지 않았죠. 처음에는 제가 고시 공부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진심으로 응원을 해주었습니다. 군대에 있는 도중 제가 공부한다고 연락도 잘 되지 않고 남들처럼 면회를 자주 가는 것도 아니어서 많이 섭섭해했지만 곧잘 이해해 주었죠. 하지만 이 년이란 시간 동안 군대에 가 있는 동안 제가 고시에 합격하진 못했습니다. 그 사람은 그렇게 군대를 무사히 전역했고 전역 이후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자유를 느끼며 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고시 공부에 몰두했습니다. 그때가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 물병에 딱 한 컵의 물이 모자란 그런 느낌이요. 거의 접신을 하듯 미친 듯이 매달렸던 것 같아요.
아니나 다를까 저는 그 사람이 전역을 하고 난 바로 그 다음 해에 사법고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정말 하늘이 날아갈 듯 기뻤고 행복했어요. 그런 저를 보고 자극을 받았는지 저녁 이후 정신을 못 차리면서 놀더니 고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를 굉장히 부러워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난 이후 변호사라는 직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죄를 묻기보다는 그 사람의 편을 들어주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변호사라는 직업을 택하게 되었어요. 고시를 패스하고 난 이후 몇 년간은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던 것 같습니다. 저는 차츰차츰 제 인생의 목표를 하나씩 만들어 갔고 그것들을 성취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목표하자는 바를 하나씩 하나씩 이뤄가기 시작했죠. 점차 경력이 쌓였고 업계에서도 좋은 대우를 받았으며 꽃길 같은 인생만 즐기게 되었습니다. 전 그렇게 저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었던 반면 그 사람은 그러지 않았어요. 스물다섯의 나이에 시작한 사법고시 공부는 약 오 년이란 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사법고시, 물론 매우 어려운 시험이기도 하죠. 공부해야 할 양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곁에서 그 사람을 보고 있자면 참 갑갑할 때가 많았습니다. 원래 천성이 낙천적이고 진득하지 못한 편이긴 했어요. 사람들을 좋아하고 술과 담배도 즐겨했어요. 항상 주위에 사람들이 끊이질 않고 주목을 받는 그런 남자이긴 했습니다. 어떤 모임에서든 주인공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고시공부 하나에만 죽자 사자 매달려도 겨우겨우 붙을까 말까 하는데 오 년간의 고시촌 생활 속에서도 남자친구는 정신을 차리기는커녕 더욱 고삐가 풀려갔죠. 고시공부를 하러 들어간 그 와중에도 그곳에서 스터디 모임이란 걸 하나 만들어서는 그 사람들과 공부하다 스트레스를 받았다며 술을 마시러 놀러 다녔고, 술을 마셨으니 당구도 빠질 수 없다며 늦은 새벽까지 놀기 시작했어요. 총명했던 스무 살의 모습은 어디 가고 나태해졌고 게을러진 모습만 남아있었죠. 그러는 와중에도 오랜 시간 동안 만난 탓인지 제게 당연하다는 듯 뒷바라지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주 멍청하게도 그깟 정이 대체 뭐길래 오 년이란 시간 동안 또 질질 끌려다니며 해줄 건 다 해줬어요. 그러다 제 나이 서른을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가 만난 지 십 년째가 되는 기념일이었죠.
제가 전문직에 종사하다 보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이 크게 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제 돈으로 그 사람과 여행을 떠났던 것 같아요. 기념일에 기분 좋고 오붓하게 즐기자고 온 여행에서 하루 종일 힘들다 귀찮다 거리며 징징거리는 것도 모자라 입이 오리주둥이처럼 대빨 튀어나와 궁시렁거리는 그 사람을 보고 있으니 저도 사람인지라 화가 났고 짜증이 났어요. 여름이라 더운 것이겠지 하며 돌을 닦는 심정으로 아기를 어르고 달래듯 그렇게 그 사람을 달랬죠. 그날 저녁 바다를 보며 호텔 룸서비스로 시킨 와인을 마시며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제게 결혼하자고 얘기를 꺼내더군요. 샤워를 해서 머리도 제대로 말리지 못한 몰골로 호텔 가운만 입은 그 차림새로 말이에요. 꽃다발도 반지도 없이 마트에서 이거 사자 하며 성의 없이 물건을 카트에 툭 던지듯 그렇게 말이에요. 분위기도 감동도 그 무엇도 준비되지 않은 그곳에서 전 최악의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 그 사람의 집은 저희 집처럼 여유가 있지도 않았고 당장 그 사람도 말이 좋아 고시생이지 백수와 다름없으니 저도 많은 것을 크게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의 없는 태도로 작은 꽃다발 하나 없이 결혼하자는 그 사람을 보고 있으니 정신이 차려지더군요. 돈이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기도 하고 있는 사람이 더 부담하는 것이 맞으니 그 부분이 불만이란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도 인간이긴 해서 머릿속으로 셈을 하게 되더군요. 당장 이 여행에 입고 온 그 사람의 옷, 신발, 액세서리 전부 제 돈으로 선물해 준 거였고 저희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호텔도 낮에 즐겼던 투어도 어느 것 하나 그 사람의 지갑에서 나온 것이 없더군요. 그러면서 머리를 말리면서 우물거리듯 내뱉는 말이 나 그냥 너랑 결혼하고 집에서 살림이나 살까 해. 고시 공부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너무 어렵네. 지치기도 하고 그렇거든. 이 한마디였습니다. 기가 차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저를 보고 그 사람은 제가 너무 놀라서 할 말을 잃었다고 생각했는지 뭐야, 우리 자기 놀랐어? 라고 말을 하는데 그때 제 눈앞에 미래가 펼쳐지더라고요. 사실 지금 시댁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부모님께 해다 바친 돈만 해도 당시 오천은 좋게 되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사람의 부모님들도 제게 참 경우가 없죠.
아들내미의 여자친구인데 돈을 빌려달라고 하질 않나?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떼를 쓰질 않나? 명절이니 재산이 뭐니 하면서 결혼도 하지 않은 저를 갖다 불러내서 허드렛 일을 시키질 않나? 그 철면피가 그대로 유전이라도 된 것인지 그 사람이 그들과 닮은 얼굴로 닮은 목소리로 제게 결혼을 하자며 논하기 시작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무슨 돈으로 결혼을 하자는 거야? 라는 제 말에 그 사람의 대답은 가관이었어요. 무슨 돈이 필요해? 그냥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내 몸만 가면 되지 않아? 집도 있겠다, 차도 있겠다. 자기가 원래 쓰고 있던 가구도 사실 다 비싸고 좋은 것들이니까 새로 살 필요도 없고 라고 하더라고요. 돈이 없어 가난한 사람이 남자친구라면 전 괜찮아요. 제가 돈을 많이 벌면 되니까요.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을 보고 제게 가장의 역할을 맡기고 싶다고 해도 전 괜찮아요. 제가 그럴 만한 여유를 부릴 수 있기도 하고 가지고 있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그 사람의 태도에서 용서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죠. 염치 없는 바로 그 태도 말이에요. 제가 남들에 비해 고소득인 직업에 속해 있어서 그렇지 저도 뼈 빠지게 일을 해서 돈을 벌어요. 그렇게 열심히 번 돈 그동안 제 연인이어서 제 연인의 부모였기 때문에 뒷바라지를 했던 거였고 실제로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장미꽃 한 송이 하나 준비 않을 정도로 프로포즈를 귀찮아하는 그 사람을 보고 있으니 제가 진짜 십 년이란 세월 동안 뭘 했나 싶으면서 후회가 물밀듯이 몰려오더군요. 너무 서러워서 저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고 있으니 그 사람은 제가 감동을 받아 우는 줄 알더라고요. 그 모습에 또 기가 찼습니다. 눈치 없이 고개만 갸웃거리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있으니 화낼 기운도 없더군요. 저는 아무런 대답도 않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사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것과 마찬가지였죠. 옆에서 코를 드르렁 골면서 자는 그 사람을 보는데 십 년이란 세월 동안 퇴화되었음 퇴화되었지 절대 발전하지 않은 사람이었단 사실을 그 새벽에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십 년이란 세월을 만나서 당연히 내가 품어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내가 이러려고 죽기 살기로 사법고시를 패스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년이란 시간 동안 제가 해준 뒷바라지를 떠올렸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떳떳하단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많이 해줬다 싶었죠. 그리고 더 해주고 싶지 않았고 그럴 필요조차 느끼지 못했죠.
그렇게 하루를 지새우고 그 사람과 함께 다시 저희가 사는 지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람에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그 사람은 당연히 제 이별 통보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처음엔 제가 예민해서 쏘아붙이는 말처럼 흘려듣더군요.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제 직업은 변호사입니다. 저는 헤어지고 그 사람의 본가에다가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제가 빌려드린 오천만 원이 넘는 돈만큼은 제게 빠른 시일 내로 반환한 것을 통보하는 서류였죠. 그 사람이 생활비처럼 쓰고 있던 제 카드를 정지시켰고 그 사람의 고시원비를 내고 있는 건물주에게 연락을 해서 이번 달부터는 그곳에 사시는 분께 돈을 받으라 말씀을 드렸죠. 그 사람의 부모님께 매달 드리고 있던 용돈도 끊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씩 제가 주고 있던 모든 물질적인 것들을 없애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진짜 제가 뼈 빠지게 생고생해서 돈을 모아도 생각만큼 모이지가 않았는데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그렇게 밑빠진 독에 물만 부어대고 있는데 돈이 모일 리가 있나요? 어찌되었든 이제껏 그 사람을 사랑했기에 그 시간 동안 쏟아부었던 돈까지 받고 싶진 않았습니다. 정말 사랑했기에 그 돈이 아깝지 않았고 제 돈이 도움이 되었다면 그걸로 좋겠으니까요. 제가 내용증명 서류를 보내기 시작하자 그 사람의 부모님과 그 사람이 난리가 났어요. 그 사람의 부모님은 제게 화를 내더라고요. 되바라진 년 같으니라고? 어디 하늘 같은 시댁에 지금 이런 조잡한 서류를 보내는 거니? 하면서 말이에요. 크게 노하신 목소리를 듣고 있으니 기가 찼죠. 이전엔 이렇게 제게 큰 소리를 치시면 기가 죽었었거든요. 저는 예정을 봐서 시일이라도 주는 거라고, 내가 빌려준 돈 내가 받아내겠다는데 지금 큰 소리를 대체 왜 치냐고, 상황 파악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것이냐고, 난 그 집안 아들과 헤어졌으니 당연히 나로 인해 누리는 모든 이득을 뱉어야 하지 않겠냐고, 그렇게 처음으로 말대꾸를 했습니다. 처음엔 제게 인연 전연 세상에 있는 모든 년들을 찾을 기세로 몰아붙이기 시작하더니 그것도 얼마 지나지 않아 저를 살살 달래기 시작하시더군요. 그 사람도 제게 찰거머리 마냥 찰싹 붙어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했고 늘어지려고 수를 쓰기 시작했죠.
십 년 전처럼 꽃을 사오기도 했고 제게 손편지를 적어 보내기도 하더라고요. 하긴 그것밖에 할 줄 몰랐던 거겠죠. 그런데 오히려 저는 그런 것들을 받으면 받을수록 정이 더 떨어졌어요. 그때 알겠더라고요. 이 사람은 할 줄 몰랐던 게 아니라 귀찮고 손이 많이 가서 하기 싫었던 거란 사실을 말이에요. 오히려 제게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저는 그 사람에게 한 톨의 미련의 감정조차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간 최선을 다했으니 그 사람도 할 말이 없겠죠. 하루는 절 찾아와 묻더라고요. 자신은 여자 문제로 속을 썩인 적도 없고 저만 십 년이란 세월 동안 바라보고 살았는데 자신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죠. 여자 문제로 속 썩인 적 단 한 번도 없었고 도박을 하지도 않았고 범죄를 저지르지도 않았죠. 그런데 사람과 사람이 헤어지는데 그런 거창한 이유가 꼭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게 죽기 살기로 매달리는 그 사람에게 저는 매정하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오 년이란 시간 동안 바른 방향으로 틀기를 쪼우지도 않은 채 묵묵히 기다렸고 지연했다고 하지만 총기 어렸던 옛날 모습은 어디 가고 이제 온 가족이 모여서 내 등골에 빨대를 어떻게 꽂아야 잘 꽂는지 고민만 하는 꼴을 보고 내가 대체 왜 당신이란 사람을 만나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가난도 이해했고 게으름도 납득했지만 적어도 사람이라면 염치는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말이에요. 십 년, 긴 세월 동안 만난 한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는데 저도 참 많이 씁쓸했습니다. 겹치는 지인들도 많고 제 청춘 시절을 그 사람과 함께했던 것은 틀린 말이 아니니까요. 그렇게 그 사람과 겨우겨우 이별을 한 이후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지금 제 예비 신랑이죠. 제가 지금은 제 이름으로 된 변호사 사무실을 차렸지만 처음엔 저도 어느 로펌에 취직을 했었어요. 제 사무실을 열기 위해 미천을 모아야 했거든요. 그때 그 대형 로펌에서 만난 사람이에요. 제게 일적으로든 사적으로든 참 좋은 영향만 주던 사람이었죠. 당연히 제 연애사도 잘 알고 있고 말이에요. 제가 길었던 연애를 종료하고 많이 힘들고 지쳤을 때도 제 걱정만 해줄 정도로 마음도 참 따뜻한 사람이죠. 제가 부담을 느낄까 싶어서 아주 조심스럽게 제게 다가와 주었어요. 일적으로만 도움받던 사이에서 사적인 일까지 참 많은 위로를 받다 보니 저도 지금 제 예비 신랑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기도 했고 그렇게 저와의 관계가 천천히 발전되어 갔습니다.
예비신랑과 정식 교제를 하던 그날 우린 호텔 라운지에서 스테이크를 썰었어요. 저희가 연인이 된 첫날을 기념하면서 말이에요. 헤어진 그 사람과는 김밥 천국에 들어가서 돈가스나 썰어본 것이 다였는데 지금 예비신랑을 만나니 제가 받는 대접이 달라지더군요. 그 사람과 비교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예비신랑도 그리고 그의 부모님도 참 경우 있으신 분이셨고 예의도 바르셨죠. 그렇게 약 일 년이란 시간 만에 저희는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고 그 이후 이 년 정도를 더 만났습니다. 그리고 두 달 정도 뒤 저는 제 예비신랑과의 결혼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하루는 예비신랑에게 내가 십 년이란 시간 동안 교제한 사람이 있단 사실이 거북하지 않느냐 물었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진득한 모습이 매력으로 다가온다고 예쁘게 말해주더군요. 여전히 헤어진 그 사람에게는 구질구질한 연락이 종종 오곤 합니다. 제 결혼 소식도 대체 어떻게 알아낸 것인지 며칠 전에 술에 취해 전화도 걸려왔더군요. 제가 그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요샌 들곤 합니다. 제가 오히려 부족함 없는 생활을 지속할 수 있게 해줘서 버릇이 잘못 들여진 것은 아닌가 싶거든요. 자기 팔자는 자기가 만든다고 하더니 전 앞으로 김밥 천국에서 돈가스를 썰기보다는 가끔 호텔 라운지에 가서 스테이크를 썰고 와인을 마시는 팔자가 될 것 같습니다. 돈은 많이 벌었지만 여유롭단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지금 신랑을 만나고 항상 하게 되는 생각인 것 같아요. 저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니 이렇게 세상이 행복합니다. 사실 주변에서 오랜 기간 동안 연애하고 헤어진 뒤 다른 사람과 짧게 만나고 결혼하는 것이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막상 그 상황을 경험해보니 인연이라는 건 따로 있는 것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은 좋은 인연 만나서 다행이라는 생각뿐이에요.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만일 저처럼 오랜 시간을 함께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억지로 인연을 이어나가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라고 말을 하고 싶어서이기도 합니다. 물론 정든 사람을 떼어내는 일은 어렵긴 합니다. 하지만 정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본인의 인생을 낭비하기엔 자신의 인생의 가치가 고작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해요. 저도 헤어짐을 겪고 난 이후 제게 쏟아질 시선들이 참 무서웠었어요. 오랜 기간을 만나서 그런지 아는 사람들도 참 많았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헤어지고 나니 세상 사람들이 제게 그렇게 큰 관심을 기울이며 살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잘했다 칭찬해주는 사람들도 많았죠. 세상에 반이 남자라는 말이 있잖아요. 살다 보면 더 좋은 인연도 생길 수 있으니 저처럼 남한테 끌려다니면서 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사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